오늘은 요한계시록 삼 장 칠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빌라델비아 교회에 주신 교훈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빌라델비아는 소아시아 내륙으로 깊숙이 들어와 있는 도시입니다. 농업, 무역, 상업이 발달하여 부유한 도시이지만 황제 숭배와 우상 숭배를 하였고 신전들이 많아서 소아테네로 불리워지게 되었습니다. 칠 절 중간에 보시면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그랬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왕 중에서 가장 위대한 왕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할 때 종종 사용되기도 합니다. 열쇠는 천국문의 열쇠와 지옥문의 열쇠를 말합니다. 즉 구원과 심판의 열쇠를 의미하지요. 그러므로 다윗의 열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지신 구원과 심판의 권세를 말합니다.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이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을 아무도 막을 수가 없고 대적할 수가 없다라는 의미이죠. 구약시대에 출애굽한 백성들이 홍해 앞에 섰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홍해를 열어서 백성들을 건너게 하셨지요. 이후에 로마 군사들이 잡으려고 쫓아왔습니다. 그때 홍해를 닫아버렸습니다. 그래서 군사들은 홍해에 수장되어 버렸지요. 이것은 구원과 심판을 모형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주님은 천국 문을 여십니다. 그래서 성도들을 천국으로 인도하시지요. 아무도 그 천국 문을 함부로 닫을 수가 없습니다. 마귀가 아무리 힘이 좋고 능력이 있다 해도 결코 마음대로 닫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주님은 또한 지옥문을 여십니다.
거기에는 마귀와 악한 자들을 던져버리십니다. 그리고 닫아버리시죠. 마귀가 제 아무리 능력이 있다고 할지라도 지옥문을 다시 열지는 못합니다. 천국과 지옥을 열고 닫는 권세는 오직 우리 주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팔 절 중반에 보시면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랬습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라고 했죠. 예수님께서는 성도의 행위를 다 아십니다. 어떻게 해서 다 아실까요? 하나님의 눈은 일곱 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신 눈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본 것을 예수님과 성령님과 공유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재능이 어떠한지, 우리의 건강이 어떠한지, 우리의 형편이 어떠한지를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능력이 적어도 순종하려고 애쓰는 것을 잘 알고 계십니다. 건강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봉사하며 수고하려고 하는 것을 다 알고 계시죠. 형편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항상 섬기려고 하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의 이런 수고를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십 절 말씀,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그랬습니다. 인내의 말씀은 십자가를 의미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비록 능력이 적어도, 비록 건강이 좋지 않아도, 비록 형편이 어려워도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말씀을 끝까지 따라가는 자를 주님께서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시고 모든 시험을 이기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게 하시고 영원한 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오늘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비록 능력이 적고 건강이 좋지 않고 환경이 어려워도 나의 십자가를 지고 끝까지 주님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할 때 새 예루살렘의 기둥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영원히 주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